안녕하세요. 보라색 모버실 들고 온 뮬라입니다. 네? 그게 뭔 소리예요? 사이코지만 안 괜찮아가 짱이죠. 갑은 우리 고문왕 문경태거든요? 네, 네, 나가세요. 에베베. 참, 여러분, 저 이번 주말에 은밀하게 소리 없이 보러 가요. 아니, 야, 그걸 왜 말해? 며칠 전부터 기대했었는데.
이제랑 봐봐.
어쩔 수 없네. 그냥 네 이모를 찾아서 봐야지. 아니, 야!
지금 저거 소리가 끝나고 하자.
아, 그거 어쩌고저쩌고 슐라슐라. 이렇게 끝나? 왜 싫어? 나도 네가 스포하는 거 싫었어. 너 때문에 기대했던 걸 못 보게 됐잖아. 너는 되고 나는 안 되냐? 어이없네. 그냥 앞으로는 아닥하고 살렴. 저격 신고 차단 한번 먹어봐. 아주 맛있을 거야. 감사합니다. 아, 저는 카페 올 시간이 돼서 실시간 끌게요. 다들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뮬라 카페 오픈했습니다. 많이 와주세요. 아, 뭐야. 구독자도 없는데 말투 건방져. 아, 네네. 기다려요.
아, 승주.
아, 네네. 딸기라떼 지금 나가요. 아, 먹기 싫으면 나가요. 헐, 구독자 10만. 네, 안녕하세요. 여기요. 헐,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후, 홍보도 얻었고 이제 오늘은 융차 끝내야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추리게임 하려고 실시간 켰어요. 오, 한 명 확정. 4명만 더 받고 시작할게요. 오, 이제 한 명 남았네요. 그분은 누구일지 두근두근. 자, 다 모이셨으니 비밀방으로 했어요. 시작할게요.
누굴까요? 오, 그럼 아이스티님이랑 코나님 동시에 말할까요? 오, 그런 것 같네요. 정답 확인할게요. 오, 아, 급동. 여러분, 저 실시간 꺼요. 안녕하세요. 또 실시간 켰어요. 에? 그게 뭔 소리예요? 아직 만우절 아닌데?
지금 좀비 바이러스가 퍼졌습니다. 모두 음식을 아끼고 되도록 밖에 나가지 마십시오. 이상.
아, 이거 시민 단체 몰카인가요? 야, 똥품 잡지 말고 너나 도망가. 왜 저래? 그게 무슨 소리예요? 왜 여긴 하나같이 정상이 없어? 원허. 응, 누가 봐도 좀비. 아니, 박사들은 뭔 짓거리를 하고 있길래 아직도 백신이 안 나와? 슬슬 이쯤 되면 박사가 똥내 나는 입으로 안녕하신가 라고 하면서 모버실 2편에서 이어진다고 하고 끝나던데? 자, 내 말 맞쥬?